우리 다순이하고 육순이가 둘이 이렇게 같이 있는 모습이 너무 이뻐서, 아니 둘이 왜 <laughs> 이렇게, 아니 더워 죽겠는데 이렇게 붙어 있나 모르겠어요. 다순아, 육순아, 이 쿠션을 너무 좋아해요. 지금 여기 얘네들이 선풍기를, 대형 선풍기 두 대를 틀어주거든요. 그러면은 조금 시원하면은 <laughs> 여기 이렇게 쿠션에 있어요. 근데 둘이서 이렇게 붙어 있네. 아이고 너무 귀여워갖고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오, 다순아 졸려. 아유, 우리 애기들 아주 여름에 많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아유, 우리 애기들 얼마나 더울까 세상에. 다순아, 다순아, 어머 세상에. 아이고 딱하지 내 새끼. 이거 봐요. 이거 다리 둘이 몸을 겹치고 앉아있어 이렇게. <laughs> 너무 예뻐갖고. <laughs> 아, 저는 지금 우리 다순이 육순이 더울까봐 선풍기 틀어주고, 여기 지금 우리 그 모래 지금 갈아줬어요. 모래를 하루에 두 번씩 갈아줘요. 두 번씩 갈아주지 않으면 냄새나고 파리도 끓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두 번 갈아주고, 밥은 낮에는 애들이 안 먹어요. 그래서 물도 하루에 두 번씩 갈아줘요. 이렇게. 두 번씩 갈아주고, 먹이는 이따 이제 저녁 때만 줘요. 왜냐면은 더워서 아이들이 많이 안 먹어요. 그리고 우리 다순이가 자꾸 스프레이를 해갖고 제가 이렇게 신문지를 이 밑에다 이렇게 깔아놔요. <laughs> 이렇게 지금 봐봐요. 이제 여기 지금은 이제 시원하니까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이 밑으로 내려와요. 더우면. <laughs> 어이구, 이렇게 지금 둘이서 이렇게 포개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laughs> 우리 다순이, 육순이, 또 근황 다음에 올려드릴게요.